데리고 왔어.
데리고 왔어? 나 세 마리.
말이라니.
세 송.
난
오. 헐. 예쁘다. 고! 비 올라나? 현수막 크다.
멘트도 대박인데? 아, 초콜릿 같은 비비 다시 전하기. 오. 멘트 대박이다. 어른 같아. 아, 애기 같았는데 어린이 같아졌어.
진짜 너무 가려져.
그러네. 언니의 뭐, 언니의 머리가 너무 커진 것 같아.
뒷판에도 있다, 씨아이엑스. 포인트.
어, 얘 진짜 점 있는 것 같아.
어, 진짜. 헉? 얘도 재밌잖아. 운명의 데스티니에.
여기에 데코.
그, 어, 그쪽에 있는 게 저거잖아.
응.
저 바깥.
나 못하는데. 똥손. <laughs> 귀여워. 어, 그건 귀엽다. 응. 귀여워. 응원봉 들고 있어. <laughs> 응원봉 들고 있어. 귀여워. 끼, 끼 사 등. 사 등이고. 어, 나 단체 보여줘. 단체 짱예. 삼, 삼 등. 귀여워. 보여라. 초점이 너무. 용이, 용이. 오케이. 귀여워. 귀여워. 아, 어떻게 딱 한 장 남냐? 난 없고.
먼저 본 건 언니지만 가진 건 내가. 아니, 아니, 내가 먼저 보면서 내가 먼저.
난 없고 쟨 있어요. <laughs> 저번에도 너 띠부띠부실 들고.
아, 이거는 저쪽에 가져가라고 놔둔 건데, 언니가, 언니가 못 본 거잖아요.
내, 내, 어, 야, 나 굿즈 나 갖고 왔어. 저다 놔둘 거야 이랬는데. 지가 굿즈를 가져가 버렸네. <laughs> 내게 진짜 귀여워, 이거. 이건 사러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나 귀여워. 쫑기, 쫑기. 내가 뒤에 공백이. 참 귀여워. 애들 다 맞게 이제 코디북. 이거. 귀여워. 코디북. 이게 시그니처 메뉴래.
많이 드세요.
안나 그거 같아. 베트남 커피.
저쪽 가서. 갈, 간 거예요? 가는 거야?
병곤이가 좋아하는 거 같아. <laughs> 아, 맞아. <laughs> 시.
당근 가방. 간지.
동아리에서 얼마나
이쁘다.
이제 거기서 이제 너의 너의 이제 본심을 느끼고
뒤에서 남자들끼리
남자들
브이앱을 배경으로 이거 하는 거 되게 웃긴데?
어?
메슬로 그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잘
사 단계
그냥 안전해
파마첵스 먹는 현석이. <laughs> 무슨 맛인 줄 알고 먹는 거야, 현석이?
이거 부침개 먹어 맛있다.
부침개?
달아서. 어, 그거, 어.
어우. 오야, 씨. 야, 아, 이게 세 장 랜덤 들어있나 봐.
음.
예쁘다. 아, 여기 폴포 있겠네. 스타, 마뉴얼, 순대.
아, 이게 맨 앞에 게 랜덤.
오!
뭐야? 그렇게 많아?
오! 당첨! <laughs> 다 있잖아.
뭐, 무슨.
리바이벌, 정글, 순대, 마뉴얼.
헐.
내 거 왔어.
인성 무엇?
<laughs> 내가,
인성, 인성, 인성이 장난 아니시네요?
아, 내가 알아봤잖아. 막 이제.
내가 처음에 이거 언니 뭐 할 거야? 라고 했었잖아요. 와, 인성 무엇?
보셨죠, 제 인성. <laughs>
친구가 좀 조용하고 그런 친구여서 과 생활을 많이 안 해서 저는 잘 생각했어요. 근데 저는 숨긴다고 다 숨겨요. 여자애들
어, 아.
반응이 너무
아, 우유밖에 안 먹까지. 헛웃음이 나는 맛이라 그랬나, 이게?
아, 너. 음.
나랑 있는 거 티내면 안 되니까.
우유. 우유 먹방.
지금 어떤 조건까지 있는지 알지?
우린 맛있는 거 먹는데, 그치? 아니요. 낯선 우유. <laughs> 정리.
이런 방법이 있네.
안 정해진 거예요.
그거는 따로 안 해요. 아, 괜히 안 연락이 안 돼서 착한 차단했어요.
또 시기 시기 보고 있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비로그입니다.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일 주년 기념해서 굿즈가 나와가지고 그거를 시켰는데 생각보다 되게 빨리 이제 배송이 시작됐더라고요. 그래서 딱 전날에 받았습니다. 바로 열어볼게요.
제가 산 건 세트를 샀어요. 모래시계랑 반지랑 팔찌인데 팔찌는 색깔 랜덤이고 그리고 포토 티켓도 랜덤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배지는 제가 따로 사진 않았습니다. 어차피 앨범을 구매를 많이 했기, 많이는 아니고 아무튼 하긴 했기 때문에 거기 같이 구성품이 있는 거라서 세트만 구매를 했습니다. 모래시계인 것 같고요. 이거는 팔찌입니다. 헐, 대박. <laughs> 저 팔찌 색깔 파란색 오길 원했는데 파란색이 왔습니다. 그리고 반지는 이렇게 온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포토 티켓인데 이것도 조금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찌가 먼저 보이니까 팔찌부터 보이실까요? 예쁘죠? 대충 팔에 두르면 이런 느낌이겠네요. 하고 다닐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굿즈는 원래 보관하는 걸로 제가 배워가지고. 자, 일 주년 팔찌는 이렇게 있고 앞에 아이들 로고가 있습니다. 아이들 로고 이렇게 해야 보이려나? 네, 아이들 로고가 있습니다. 반지, 반지는 제가 큰 걸 시켰어요. 큰 거 시켜서 제 손가락에 안 맞으면 그냥 목걸이로 해서 만들, 목걸이로 만들려고 이렇게 시켰습니다. 제가 사실 제 반지 사이즈를 잘 몰라가지고 이겁니다. 아, 멀리서 하니까 잘. 짜자잔. 이게 손에 들어갈까요? 굵기는 이 정도 되고요. 응? 나이시 입술에 껴줘야겠다. 짜자잔. <laughs> 아, 진짜 귀여워. 오, 나이시 입술에 딱 맞네요, 이거. 나이시 입술에 끼고 다녀야지. 꽤 지금 제가 손이, 네, 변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손이 되게 똥똥해가지고 여기 우선 맞습니다. 오, 전 나이시 입술에 딱 맞는 게 좋네요. 여기에 놓고. 자, 그리고 이제 모래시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조금 합니다. 짜잔. 아, 이게, 이게 그게 아니구나. 자, 우선 제일 위에는 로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씨아이엑스 로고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게 보이실까요?
네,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게 일 분짜리인 것 같은데 귀엽네요. 이렇게. 사, 그 프리뷰로 봤을 땐 되게 커 보였는데 손에 이렇게 들어오는 정도의 귀여운 사이즈입니다. 아! 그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laughs> 날씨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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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포토 티켓 단체 한 장이랑 개인, 개인 거 세 개. 근데 그것 랜덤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멤버들이 있고요. 옆에는 이렇게 뭔가 비행기 티켓처럼 이렇게 데뷔 날짜랑 픽스랑 그런 거 있습니다. 픽스위크를 같이 떠나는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자, 다음 거 볼게요. 다음 누굴까요? 헐! 헐! 진영이다. 헐. 아, 이거 근데 조금 마음 아픈 거 뭔지 알아요? 이거 그 헬로픽스, 헬로 맞, 헬로픽스 맞나? 어, 그 팬미팅 때 사진인 것 같아요. 음, 예뻐. 이걸 굿즈로 만나볼 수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무튼 예쁜 진영이. 그 다음에 오! 후후후! 곤입니다. 고니. 곤입니다. 고니 은발 시절이에요. 무려. 귀여워. 잘생겼어. 다음은 누굴까요? 오! 현석이. 크크크. 우리 현똑이 나왔습니다. 현똑이. 잘생겼죠? 우리 막내. 우리 막둥이, 뽀둥이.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도 메시지가 이렇게 적혀 있어요. 뒤에 있는 거는요. 현석이는 씨아이엑스가 픽스들과 함께 해왔던 일 년, 말로는 표현 못할 많은 감정들이 생겼던 일 년, 우리 앞으로 생길 소중한 추억들을 위해 계속 같이 가요. 사랑해요 픽스들. 고요. 일 주년 너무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변치 말고 항상 서로 사랑하고 아껴줍시다 픽사 하고 병곤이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진영이는 픽스 벌써 우리 만난 지 일 주년이에요. 너무너무 보고 싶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우리 평생 함께해요. 내가 많이 사랑해 하고 진영이가 해놨습니다. 그리고 단체는 경축 씨아이엑스 일 주년 축하 축하 우리 픽스들 앞으로도 씨아이엑스와 함께 하기로 약속! 이렇게 멤버들 다 같이 쓴 것 같아요. 글씨체가 보니까 네, 글씨체가 보니까.
이렇게 우리 멤버들 다 같이 쓴 것 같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일 주년 굿즈를, 아니요, 일 주년, 일 주년 굿즈가 저한테 잘 도착을 했습니다. 으흠. 승훈이랑 용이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냥 다 주... 아무튼 다 있었으면 참 좋았을걸. 아깝네요. 멤버 두 명 또 없으니까.
씨아이엑스.
일 주년 축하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장, 곧 나올 정글 대박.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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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스가 많이 응원할게요. 안녕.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나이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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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빼줄게. <laughs> 진짜 안녕. 뿅.